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정복자 모데카이저 암베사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8레벨 덱 구성입니다. 이 덱은 정복자 상징이 하나 있을 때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모데카이저가 나오기 전까지는 다리우스를 사용해주시고 세비카가 나오기 전까지는 우르곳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9레벨에는 럼블을 올려서 보물상과 감시자 받아주시면 됩니다. 초반에는 라위를 먼저 만들어서 드레이븐으로 빌드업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으로는 암베사 아이템인 피바라기 거결, 스테락, 밤끝 같은 아이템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암베사 아이템을 만든 다음에는 모데카이저 템각을 설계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템이 더 많이 나온다면 세비카나 바이한테 피바라기 거결 스테락 같은 bruiser 아이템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초반에 정복자 챔피언들이 잘 나오거나 정복자 관련 증강을 먹었을 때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3-2라운드에는 6레벨을 찍어주시고요. 페어가 많다면 reroll을 조금 돌려서 이성작을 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3-5나 4-1라운드에 7레벨을 찍어주시고요. 4-2라운드에 8레벨을 찍은 다음에 암베사 이성을 목표로 reroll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모데카이저가 나오면 대박이고요. 암베사가 빠르게 붙었다면 8레벨에서 돈을 모아서 9레벨 가서 최종 조합을 완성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법입니다. 모데카이저를 사이드에 두는 게 가장 좋은데 죽을 것 같으면은 한 칸 오른쪽에다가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암베사랑 드레이븐 두시면 되고요. 반대편에는 렐 세워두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일단 아이템은 많으면 많을수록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템 관련 증강들 다 좋아요. 그 중에서도 과적이나 눈에는 눈, 도둑무리, 지원 채굴 정도가 특히 좋습니다. 그리고 정복자 관련 증강 다 좋고요. 반각이 없다면 꿰뚫는 연꽃, 그리고 반짝이는 것들에서 징총을 뽑아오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유독 좋은 준비운동, 창의 의지, 아이템 수집가까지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판은 파우더가 3-5에 플레이어를 돕는 작은 태엽 원숭이를 내보냅니다. 자, 아이템은 곡궁이 나왔고요. 자, 아이템은 추가적으로 장갑이 나왔습니다. 파우더 페어에다가 신지드가 이성작이 되고 아칼리도 페어가 집혔습니다. 초반에 반군 챔피언들 나와주면서 아칼리 이성작이 되면은 빌드업을 조금 강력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아이템은 벨트랑 연운이 나왔고요. 프리즘 증강이네요. 일단은 정복자 왕관이 좋아요. 정복자 왕관으로 가주겠습니다. 지금 정복자 기반이 많이 없기는 한데 이번 시즌은 일단은 상징 주는 거 고른 다음에 그쪽으로 덱을 꾸리는 게 조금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올려주면서 10원 이자 받아주겠습니다. 일단은 신지드한테 아이템 넣어주고요. 정복자는 이제 초반에 이기면서 스택을 쌓는 게 좋기는 한데 지금 기물이 아예 없기 때문에 나올 때까지 뭐 기다려줘야 합니다. 자, 다리우스 한 마리 나왔고요. 자, 어차피 10원 이자가 안 되니까 트타 한 턴 쓰면서 4절 받아줍니다. 정복자는 막타를 치지 않더라도 어시스트만 먹이면은 스택이 쌓입니다. 대신에 죽으면 안 돼요. 정복자 챔피언은. 바이올렛 이성작 되는 거 좋고요. 드레이븐까지 나와줬기 때문에 이러면은 4정복자 가능합니다.
정복자는 바이올렛한테 주고 라위는 드레이븐한테 줍니다. 자, 그리고 정손까지는 사용할게요. 무조건입니다. 자, 우리 바이올렛이 미쳤어요. 뒷라인 들어가서 그냥 펀치 두 방만에 두 마리 잡아냈고요. 자, 이번 비패치 이후로 바이올렛이 좀 버프가 많이 됐는데 너무 사기입니다. 빌드업에도 좋고 reroll deck으로 써도 좋아요. 이러면은 바로 앞에 있는 그냥 복권 가져올게요. 자, 정복자 스택 쌓아가지고 골드가 나왔고요. 자, 어쩔 수 없이 그냥 덩굴정령 바로 만들게요. 어차피 치감도 필요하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상대는 주시자 코그모 조합이라서 굉장히 강력하죠. 근데 바이올렛이 딜러 라인으로 들어갔으면은 이겼을 것 같은데 코그모를 못 잘라가지고 이거는 진 것 같네요. 자, 펀치로 파우더까지 잡아줍니다. 정복자 스택이 벌써 48stack이고요. 우리가 4정복자이기 때문에 스택이 진짜 금방금방 쌓입니다.
진작 도망쳤어야지.
정복자 상징이 좋은 게 초반에도 이제 세게 가져가면서 그런 식으로 고점까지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모데카이저까지 가면은 이제 1등하기도 쉽고요. 자, 정복자에다가 투사를 섞어주는 게 가장 무난합니다. 자, 여기서는 레벨업까지 해줄게요. 이긴 다음에 이자 볼 수 있습니다. 앞라인이 조금 부족하니까 갱플랭크를 앞에다가 둘게요. 그리고 수은을 상대가 조금 세 보이면은 바로 만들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한 턴 아껴줍니다. 자, 우리 딜러 라인 5마리가 뭉쳐서 이렇게 카미를 때려주면 쉽게 녹일 수가 있어요. 자, 50원 이자까지 깔끔합니다. 자, 증강은 무조건 전투 증강 골라줄 거고요. 2번이 가장 깔끔하죠. 1번은 배치가 살짝 꼬입니다. 구강시해자도 별로고요. 자, 우르곳까지 이성작 되는 거 좋아요. 자, 그리고 아이템 증강이 안 나왔기 때문에 수은은 그냥 활용해 주고요. 그리고 정복자에서 이제 드레이븐 이성작 하고 가는 게 진짜 중요하긴 한데 이번 판은 드레이븐이 많이 안 나오긴 했네요. 자, 바이가 해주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스턴에 묶이긴 했는데 그래도 우르곳 이성이 남아있어서 자, 이겨줍니다. 정복자 스택 84개 쌓아놨고요. 84stack 보상으로는 1라 5이가 나왔고요. 어느 정도 이자는 깨줘도 되는 게 정복자 보상에서 계속해서 돈을 주기 때문에 커버할 수 있어요. 이거는 과감하게 그냥 레벨업 하면서 1라 5위까지 들어가겠습니다. 상대 맨 왼쪽에 이제 딜러가 조금 셌었기 때문에 그쪽 자리에 1라 5위를 둬서 탱킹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우리 4마리가 점사에서 스웨인 잡아주고요. 이러면 이번 전투는 이긴 것 같아요. 정복자 스택 잘 쌓이고 있고요. 아이템은 그냥 AD 딜템 쪽으로 초반만 계속 가져오면 됩니다. 피바스테라 거결 이런 것만 계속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밤끝도 굉장히 좋기는 해요.
자, 정복자 보상으로는 렌이랑 하급 복제기가 나왔고요. 우리 바이올렛이 코그모 쪽으로 어떻게든 붙어주면은 할만한데 뚫기 조금 빡세죠. 우리 뚫어내기는 하는데 한번 묶인 다음에 뛰어가다가 죽네요. 아쉽게도 여기한테 이제 연승이 계속 끊기고 있습니다. 상점에 징크스가 있는데 조금 아쉽네요. 저기 모데카이저였으면 진짜 게임이 터질 뻔했는데 벌써부터 사이온이 조금 거대해가지고 풀어내기 좀 힘들어 보입니다.
패전과에 충성을 다하기 마련.
근데 사이온도 이제 정복자 스택에 포함이 되네요. 이제 8레벨 가서 6 정복자를 노려주시면 됩니다. 바닥을 쳐서라도 덱을 강화시켜서 돈 모아서 9레벨 가서 모데 뽑을 생각해야 합니다. BF랑 벨트까지 나왔고요. 골드가 꽤 많이 나오네요. 다음 턴에 딱 8레벨 찍으면서 많이 돌려주겠습니다. 조금이라도 아낄게요. 일단은 템을 빼줘야 되기 때문에 정손에다가 데캡을 우르곳한테 주겠습니다. 백전환 전에 그래도 꽤 많이 잡아주고요. 1번 돌리고요. 3번도 돌려주면서 연속 타격 먹어주고 reroll 돌릴게요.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모데카이저 나왔어요. 좋습니다. 이러면 일단 6정복 가능하고요. 지크를 일단은 다리우스한테 넣을게요. 그리고 아이템은 수은 빼주고 우르고템도 빼줄게요. 수은에다가 데캡 정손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위는 드레이븐한테 주고요. 요렇게 한 턴만 써볼게요. 상대는 말자를 좀 찾아놨네요. 모데카이저가 데미지는 확실합니다. 아, 이걸로는 못 잴 것 같아요. 다 돌려가지고 암베사까지 확실하게 찾고 9레벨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스웨인이 성작해주고요.
불가피한 것.
장갑 하나가 나왔네요. 정복자 보상으로는.
누가 먼저 죽고 싶?
자, 바이가 나왔고요.
난 내 방식대로 해.
암베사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암베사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다리우스는 그냥 버려주고요. 일단은 우르곳이 이성이니까 바이 대신에 우르곳 한 턴 쓸게요. 우리 모데카이저가 좀 버티는지 볼게요.
봐주지 않겠다.
궁 쓴 다음에 일단 궁 쓰고 때리면은 때리는 사이에는 피흡하면서 버티긴 합니다. 궁이 끝났을 때가 조금 문제인데 확실히 데미지는 잘 나오긴 합니다. 아, 이러면 체력이 좀 더 아슬아슬하죠. 다음 턴에 돈 다 써주겠습니다. 아이템은 BF 일단 가져올게요. 자, BF 가져옵니다. 자, reroll 렐 붙여주면서 돌려줍니다.
잃어버린 모든 영혼을 위해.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자, 암베사 2성까지. 자, 세비카 나오는 거 좋아요. 바이 페어고요.
난 내 방식대로 해.
아, reroll은 지금 굉장히 많이 돌리고 있는데
뭐에 맞은지도 모를.
바이는 붙었네요. 아, 근데 바이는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이거 아이템을 세비카한테 줄게요. 1성이긴 한데 세비카 주면서 고점을 좀 보겠습니다. 세비카가 돈을 좀 뜯어올 수도 있고요. 1성 세비카도 확실히 세긴 합니다. 2성 바이보다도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세비카 일 잘 해줬고요. 늑대 두 마리가 이제 같이 공격을 해주는 거죠. 근데 지금 모데카이저한테 받는 게 좋아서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부활하는 거 좀 괜찮아 보이죠? 모데카이저. 자, 이거 해볼게요. 위력으로 가겠습니다. 9레벨 가면 또 럼블 올리면서 고물상에다가 감시자까지 깔끔하게 받을 수 있긴 합니다. 그리고 결국엔 9렙 가야지 이제 모데카이저도 좀 노릴 수가 있고요. 여기서 바닥 계속 치다가는 미래가 없어서 이거는 진짜 돈 째겠습니다. 일단 암베사한테 드레이븐 템 옮겨주고요. 짤만 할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필드가 약하지 않아요. 조금만 버티다 보면은 정복자 스택 쌓이면은 9레벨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골드가 꽤 많이 나와줬습니다. 36골드고요.
해전국은 충성을 다.
자, 이러면 아이템은 정손으로 갈게요. 정손 만들어주고요. 연운 하나 먹어둘게요. 아, 여기는 좀 세 보이긴 합니다. 가렌 이성에다가 빙거가 이성작이 돼 있고요. 자, 모데카이저 궁극기 켰고요. 땡겨오면서 딜은 진짜 확실히 잘 나오긴 합니다. 아, 모데가 근데 방금 부활을 했나요? 너무 빨리 죽어버려가지고 부활한지도 모르겠네요. 진짜 딱 한 대 더 맞을 피기는 합니다. 이럴 때는 진짜 그냥 한 대 더 째는 게 나아요. 다음 턴에 9레벨 되니까 한 턴만 더 버틸게요. 잘 싸우면 할만하긴 합니다. 세비카가 돈 뜯어왔고요. 저거를 위해서 세비카한테 템을 줘놨었는데 이제 뜯어오네요. 모데카이저가 아, 궁극기가 끝났네요. 근데 부활을 해서 근데 부활해도 뭐 하는 게 없네요. 그래도 일단은 버티긴 했어요. 자, 그리고 335상에서 오코이성은 모데카이저가 나왔네요. 이러면 대박이죠. 이제 딱 5코스트 나왔을 때 좋은 게 럼블, 세비카, 모데카이저 이 셋 중에 하나였는데 모데면은 가장 좋았습니다. 암베사 붙었네요. 이러면은 끝났어요. 우승할 만한 스쿼드가 나왔죠. 모데 2성이 돼가지고. 모데는 진짜 1성이랑 2성 차이가 굉장히 심합니다. 근접 딜러기 때문에 체급 차이가 진짜 심해요.
자, 요런 데는 가볍게 이길 줄 알았는데 그래도 상대가 조금 저항이 빡셌네요. 아이템은 일단은 피발하기 좋아요. 모데카이저 어차피 이성이 되는 거였긴 하네요. 이거 그냥 럼블이 있기도 하고 사실 치감이 딱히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정복자 조합은 데미지가 너무 세가지고 피흡할 시간 안 주고 어차피 모데가 잡아버립니다. 그래서 덩굴정령 그냥 갈아버려도 될 것 같아요.
패전국은 마련.
자, 암베사 아이템을 빼서 덩굴정령을 갈아줍니다. 이온 충격기 나쁘지 않아요. 일단은 피바정손 라위를 암베사 주고 이온 충격기는 바이한테 줍니다. 자, 모데카이저 궁극기 썼고요. 끌어당기면서 데미지. 자, 철퇴 3방 만에 사이온 갔고요. 자, 르블랑 한방, 딩거도 한방입니다. 자, 보상에서는 도장 하나가 나와주네요. 럼블 줄게요. 자, 배치는 뭐 그냥 이대로 가주겠습니다. 모데카이저 그냥 딜러한테 조금 맞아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부활 한 번도 있죠. 자, 모데카이저 궁극기 켰고요. 자, 죽을랑 말랑 하면서 피흡해가지고 이러면은 거의 풀딜 때려주면서 보내줍니다. 패트리 사이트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24만 reroll. 세비카 붙었네요. 아이템은 바이한테 템 하나가 모자라니까 통검으로 피흡을 갈게요. 자, 상대 딩거 이성자까지 찍었고요. 말자 이성에다가 르블랑까지 이성입니다. 딱 검은 장미단 full value죠. 우리 모데카이저 궁극기 켰고요. 수은이라서 스턴 안 맞고요. 앞라인 뚫어내면서 딜러 라인 침투해서 보내줍니다. GG. 지금까지 정복자 모데카이저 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